안녕하십니까, 알리미 황희두입니다. 김건희 일가는 도대체 언제까지 이런 특혜 의혹이 터질까요? 이 년 전 예타를 통과한 서울 양평 고속도로 종점이 갑작스럽게 변경이 되면서 논란이 일자 국토부가 계획을 전면 재검토하기로 했는데요. 문제는 바뀐 종점 인근에 김건희 최은순 씨가 보유한 토지가 있어서 특혜 논란이 불거졌습니다. 그러자 부랴부랴 수습에 나선 건데요. 원희룡 장관도 최근 전면 재검토시켰다 라면서 논란에 불을 끄려 했지만 보시다시피 기존 아는 검은색 줄로 양서면에서 끝납니다. 그런데 이게 갑작스럽게 김건희 일가 소유한 땅 지역의 종점으로 바뀐 거죠. 이러니 해당 소식을 접한 시민들은 장난하냐, 수사해라, 다음 메인 뉴스로 고정해라, 도대체 왜 저 주가 조작범은 깜빵에 안 넣냐, 이런 반응들이 쏟아지고 있고요. 이런 심각한 상황에도 충북도청에 대통령 사진을 따닥따닥 붙여놔서 이 또한 한 기사의 채팅이 사천 개 넘게 달렸습니다. 충북도청에 가면 이런 대통령의 일상사진들이 박혀있단 건데요. 야, 여기 충북도지사가 바로 김영환 씨입니다. 오죽하면 직원들도 부정적인 입장을 내놨는데 왜 이걸 하는지 모르겠다, 뜬금없다, 이런 건 처음이다, 저런 식으로 대통령을 우상화하려는 발상은 어처구니 없다, 이런 반응들이 여기저기서 나오고 있고요. 직원을 비롯해서 시민들 사이에서도 비판이 일자 충북도 관계자는 이거 대통령실 요청으로 사진전을 연 거다 라면서 해명합니다. 결국 또 대통령실이었습니까? 앞서 말씀드렸듯이 김영환 충북도지사는 윤석열 대통령을 열심히 우상화하고 찬양하는 사람입니다. 기꺼이 친일파가 되겠다고 하고 별 논란을 다 키웠는데 자기는 갈비찜 먹고 학생들은 대놓고 옆에서 카레를 먹게 해서 식사차별 논란도 불러왔고요. 산불 중에 술자리 참석해서 무책임하고 개념 없다는 비판을 불러온 바도 있었죠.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 계속 우편향 발언을 해서 수도권 여당 후보들은 전전긍긍하고 있는데 충북도지사는 저러고 있으니 논란만 계속 키우고 있고요. 시간이 지나면 여권 내에서도 이견이 나올 거란 분석까지 괜히 나오는 게 아닙니다. 이준석 전 대표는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 하나씩 건드려보면서 반응 좋은 걸로 그냥 가자는 식이다. 한마디로 국정 방향에 기획된 느낌을 받지 못한다. 무능하고 아마추어다. 이렇게 비판하는 거고요. 그러니 제대로 방향을 설정도 못하고 대영학원에 이어서 현우진 씨를 비롯해 유명 일타 강사로 세무조사를 확대하고 언플하고 아직도 자기가 검찰총장인 줄 안다는 거죠. 국민의힘 내부도 형편없는데요. 중소기업 직원이라던 김기현 아들 사 개월 사이에 법인 두 개를 새로 세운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그래서 민주당은 가상자산 청문회에 이창기 언오픈드 대표와 김기현 아들을 증인으로 신청하는 걸 검토 중이라고 하죠. 내로남불의 끝판왕이고요. 심지어 다른 의원들은 노량진에서 수조물 먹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한다는 소리가 지금 방류하는 것보다 훨씬 진하다. 기재위 소속 국힘 의원들이 지금 저러고 있는 거고요. 야, 진짜 가관도 이런 가관이 없습니다. 보는 제가 다 민망할 정도인데요. 저렇게 물을 떠마시고 주변에 시음을 권하고 마시더니 바닷물이다, 짭조름하다. 이게 지금 집권 여당 정치인의 수준입니다. 오죽하면 수조 속의 생선들도 황당했을 거다. 아직 오염수는 방류도 안 됐는데 노량진 수조의 물을 맨손으로 떠서 마시는 게 무슨 의미가 있냐 라는 비판이 나왔고요. 네이버의 한 기사에서조차 댓글이 이천 개 넘게 달릴 정도입니다. 당연히 대부분의 반응들은 노답이란 거고요. 진짜 말 그대로 쇼하고 있다, 답이 없다, 이런 반응들이 쏟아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들의 뻔뻔하고 황당하고 수준 낮고 민망한 민낯을 박제하고 주위에 계속 알릴 필요가 있고요. 저런 쇼를 할 때가 아니라 십이 구 참사 유가족들의 목소리를 듣고 대책 마련해야 될 때 아닙니까? 하지만 여당이 집단 퇴장을 했습니다. 야권에서 공동 추진한 십이 구 참사 특별법 패스트트랙 지정을 반발하며 저 난리를 치고 있는 건데요. 오히려 이걸 총선용 이슈로 키우려는 거다, 이런 식으로 네거티브를 쏟아내고 있죠. 그러면서 이걸 정치 공세에 이용하는 걸 중단하라고 하는데 염치가 없어도 정도껏 없어야죠. 심지어 노란봉투법 관련해서도 국민의힘이 퇴장하면서 반대를 하자 야당 주도로 국회 본회의에 부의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번 개정안은 하도급 노조에 대한 원청 책임을 강화하고 간접고용 노동자의 교섭권을 보장하는 동시에 파업 벌인 노동조합에 대한 기업의 손배 청구를 제한하는 내용이 핵심이고요. 신원보증인의 경우 쟁의행위 등에 대한 배상 책임 의무를 지지 않도록 하는 조항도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국민의힘 의원들은 전부 다 여기에 대해서 비난을 퍼붓고 있고요. 이렇게 여당 의원들이 퇴장하자 민주당 측 의석에선 뭐하는 거냐 이런 고성이 나왔습니다. 당연한 반응이라 보고요. 다만 아직 상정까지 되진 않은 만큼 부의된 법안을 상정하려면 국회의장이 교섭단체 대표와 합의를 해야 된다고 하죠. 결국 여당과 협의를 거쳐야 되는데 이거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나올지 뻔히 보이기에 계속 관심 갖고 압박해야 된다 보고요. 오늘 오후 네 시에 서울에선 범국민 대회가 열립니다. 많은 분들이 참석하시는 걸로 아는데 저는 계속 말씀드렸듯이 오래전 잡힌 일정으로 대구 당원들을 만나러 갑니다. 각자의 위치에서 할 수 있는 것들을 하나씩 하면 그 자체로 하나씩 바로 잡을 수 있을 거라 보고요. 소식 계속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내용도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멤버십 가입 정말 큰 힘이 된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주위에 널리 공유 부탁드립니다.